이건 한도가 몇인데요?
이거 한도 없어.
와.
이런 내 맘을 몰라도 돼. 너는 그냥 곁에 있어줘. 난 단지 너 하나, 오직 너만.
미친 거 아니야?
빡쳐서 그냥 안녕하세요.
헐.
네.
현택이.
그래서 그냥 안녕하세요.
<laughs> 여러분, 현택이 형이야. 현택이 형이 왔어요. 현택이 형 굉장히 <laughs> 구호의 외모야.
아, 왜 이렇게 돼지 같아? 아, 뭐 채팅을 봐야 되는구나.
네. 블랙카드. 아, 형 진짜 블랙카드가 있어?
어.
와, 보여줘, 보여줘.
카드?
와.
이건 한도가 몇인데?
이거 한도 없어.
와.
나도 처음 봐. 비브라늄 수저라고. <laughs> 아, 근데 저번에도 형이 진짜 진지하게 이제 저희 공연할 때 있죠? 공연할 때 음료수를 다 돌리겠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아니 형 아니라고 막 아니 커피를 그냥 다 돌리겠다고. 그래서 아 형 절대 아니라고 그렇게 하면 어떡하냐고. 또 이번에도 갑자기 거기 베트남에 이제 그 리조트가 있어.
리조트? FLC 리조트라고 하롱베이에 있습니다.
얼마나 돼 그 이제 객실이?
400명.
와, 객실이 다 <laughs> 갑자기 베트남을 형이 가는데 같이 가자고 형이 그래서 형 나 같이 가게 그 티켓비만 들고 오라는 거야. 근데 아 형 티켓비가 너무 비싸서 티켓비도 그냥 형이 해줄게 이래가지고 내가 형 아니 <laughs> 차를 바꾼다고?
차 바꿔야 돼. 기사를 차 타고 가야 돼.
헐, 기사님이 있어? 형 헬기도 타면서 돌아다닐 때가 있어?
아, 여기서 오해가 있는데 헬기는 렌탈을 합니다. 바쁠 때.
와.
네.
멘탈도 난 믿기지가 않아.
이제 <clears throat> 사람들이 잘 모르니까.
그냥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요. 이제는 갤럭시하고 아이폰하고 LG 그리고 중국의 뭐 비보, 오포, 화웨이 모든 가전제품에는 전자부품이라는 게 들어가요.
그쵸, 그쵸.
핵심 전자부품. 거기에 들어가는 부품을 저희가 생산을 메인으로 다 해요.
와.
그래서 공장도 많고 인력도 많고
그럼 공장은 한국에는 몇 개?
한국에 원래 4공장까지 있었는데 근데 두 개를 줄이고 줄여서 이제 베트남 쪽에 최대 규모로 하고 삼성 다음으로 공장이 제일 커요.
와.
우와.
어느 BJ의 회장이 있었는데 근데 풍우가 엄청 쏘는 거야.
네. 어.
되게 부럽다. 나도 저렇게 쏘고 싶다.
어.
알고 봤더니 우리 회사 협력업체의 대표의 아들, 그러니까 쬐끄만한 조사해보니까 딱 나오더라고.
와.
그냥 내가 컬투쇼에서 두 번 당첨된 게 있었어.
어. 아.
그 진품명품 그 사연에서 내가 미국에 살 때야.
어. 음.
나는 이제 스키는 이제 콜로라도 거기 가서만 항상 타거든.
1시인가 내가 이제는 최상급 코스를 타려면 요 딱 이 사이즈야.
음,
안전바도 없어.
음,
그러고 1시간 반을 올라가야 돼. 블리자드도 막 불고 그래.
와.
너무 오줌이 마려운 거야. 당연히 떨리니까.
어,
너무 급한데 이게 또 천천히 올라가. 빨리 올라가면 안 되니까. 도저히 참을 수 없어서 쌌어. 블리자드가 분다 했잖아. 이게 맨 처음 따뜻한데 이게 점점 따가워지는 거야.
어,
이게 보니까 이제 얼은 거지. 근데 이제 다 도착을 했어. 한 20분 지나니까. 내릴라 하는데 안 내려져. 눌러붙었지. 그래서 갑자기 이제 그 직원이 Hey, where are you going, man? 막 내리라고 막 이러는데 I cannot move. I cannot move. Please call the 911 막 이랬어.
오.
그래서 내려갔는데 이제 난리가 난 거야.
<laughs> 아, 아,
한 3분의 2 내려왔을 때 저기 보니까 막 앰뷸런스하고 막 그게 보여.
어, 어,
또 다시 이제 억지로 짜내는 거지.
어, 어, 어,
이거 좀 녹여야지 내가 일어설 수 있을 거 아니야. 억지로 짜서 한 번 더 쌌어.
어, 어,
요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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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었지. 근데 이제는 거의 다 도착했는데 갑자기 나를 패스시키는 거야, 구급대원이. 그러니까 왜 패스하냐고 했더니 올라가고 있는 사람이 있으니까 한 번 더 누르고 오라고.
어.
그리고 내려오니까 이제는 그 리프트 전체를 그 내가 탄 이 의자를 떼가지고 여기다 뜨거운 물 부어서 뺀 다음에 바지를 이제 벗기니까 화상 입었더라고.
아.
동상.
와, 그 동상이지, 동상.
동상.
형, 나 이거 컬투쇼에서 내가 이거 들었던 것 같은데?
세 번 타고.
막 내리려는데 그런데 양손과 엉덩이 그리고 다리가 의자에 얼어붙어서 움직일 수가 없었어요.
아, 나 진짜 엄청 많이 웃었네. 아니, 근데 진짜 아무튼 형 진짜 굉장히 비브라늄 수준. 비브라늄.
아, 그리고 저는 금수저나 이런 게 아니라요. 흙수저예요. 자, 왜 흙수저냐? 건물주하고 땅 부자 이런 사람 빼고 그냥 기업에서 2세들. 1세대는 기업을 만들었고 그걸 키우느라 정말 고생을 많이 하셨어요.
그치, 그치. 맞아.
웬만한 대부분의 정신 차린 2세들은 업이 뭐냐? 그 기업을 안정화를 시키고 확장을 시켜야 돼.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1세대하고 싸움이 많이 부딪혀.
아,
그리고 새로운 거를 변화를 하려고 하니까 되게 힘들어. 바쁘고 더.
아,
오히려 똑같이. 제일 좋은 게 3세야. 이 안정화를 다 시켜놓은 다음에 3세는 나중에 그걸 유지하거나 아니면 줄여야 돼. 더 키울 수는 없어.
형이 지금 그럼 2세야?
2세지.
아.
그래서 저는 흙수저입니다. 겁나 바쁩니다. 돈도 못 써요. 돈이라도 쓰면은 바로 국세청에서 농탱이
<laughs> 별장에 모델 모아놓고 파티하는 썰 보려고 여기 별장 이거.
죽는다. 아, 나 얼굴 빨개졌어.
아, 됐어. 더 이상 언급하지 않겠어.
형 이거 유튜브 각.
아.
형 혹시 뭐 저 초대 오늘 재밌었다. 형이랑 이야기하는 날 잡고 한번 같이 한번 형 이런 이야기 하는 걸로 해가지고
컨텐츠를 아예.
아니면은 저희 사회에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세요.
컨텐츠로 형 한번 하자. 약간 형 약간 그렇게 해서 딱 형 사실 얼굴 보여주면 좀 그러니까 형 이제 <laughs>
아, 나 가면
누나야, 너 나랑 만날래? 어려도 훨씬 잘해줄게. Yeah, yeah. 너답지 않게 놀랐니 이 바보야. 더 이상 썸은 질리잖아.